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제이오댄스 오디션반 열다섯 살 유지현,
열다섯 살 장서연입니다.
이번에 제시가 어떤 년으로 컴백을 했다고 해서 뮤비 리액션을 준비해보았는데요.
지금 뮤비에 들어가 있으니까 빨리 들어가서 보시죠.
보시죠. 오, 스튜디오.
말가면 쓴 거 봐. 앞에 보이는지 뒤에 보이는지 모르겠어.
제시 표정 완전 약간 이거 쓴 거 왕관 같지 않아?
요즘 왕관이 되게 많이 나오더라.
근데 왕관이 대세야, 대세.
맞아, 맞아, 맞아.
사과 엄청 많은데? 아, 예쁘다.
안무 봐봐. 어.
근데 진짜 섹시하다. 의상이 약간 완전 레드.
사과 뱉었어, 방금.
근데 블랙미디 진짜 잘 어울려.
진짜 안 어울리는 게 없어. 제시는 진짜.
약간 방금 백설공주가 사과 먹고 오, twerking.
아, 왕, 지금 왕관 자리야.
그러니까 왕자 약간.
자기가 왕이다.
어, 맞아, 왕이다, 내가 왕.
<laughs> 어. 돈이 날리는 거야?
어!
와, 킬링 파트가 완전 장난이 아닌데?
진짜 말가면 확실히 쓰니까 분위기 그게.
아니, 앞에 보고 있는지 뒤에 보고 있는지도 모르겠어.
아, 근데 음악이 되게 신난다.
빵빵빵. <laughs>
와.
분위기 반전, 분위기 반전.
어? 의상 대박.
아, 귀여워.
약간 상큼상큼한데?
상큼발랄해.
그러니까 앞에 완전 딱 센 느낌인데 이번에는.
레드, 레드.
아니, 확실히 의상 예쁘는데 몸매가 이게 받쳐주니까.
아, 의상 너무 예쁘다.
그러니까 완전
미니언즈 같아. <laughs> 와.
약간 워킹.
제시는 끼가 말릴 수가 없어.
완전 표정부터가 표정부터가 끝났어, 끝났어.
끼를 말릴 수가 없어.
나 이거 너무 좋아.
완전 분위기 반전 장난이 아니야.
완전 킬링 파트 포인트.
응.
어, 진짜 왕자 같은 의자를 완전 딱.
뭔가 빵빵빵 빵빵.
오, 의자 완전 웃겨.
쇠사슬을 몸에.
약간
영화인가? 이거? 영화인가?
방금 들었어? 완전 유명한 돈이 흩날려.
와. 수류탄이야? <laughs> 수류탄이야?
어, 연기 나 맞나 봐.
<laughs>
와, 방금 살았다.
와, 안무가 진짜
이거 진짜 멋있어.
아예 눈눈한 날에서부터 생캐가 완전 이를 갈네, 완전.
느낌이 완전 달랐어, 근데. 음, 느낌이. 느낌이. 우와. 어, 연기가 사라졌어.
역재생, 역재생. 어, 너무 이쁘다.
여왕님, 여왕, 여왕.
와, 진짜 말이 안 나온다.
끝났지? 네, 저희가 지금까지 제시 어떤 년 뮤비 리액션을 해보았는데요. 재밌으셨나요?
진짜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와, 이게 제시구나. 진짜 제시는 아무도 못 잡는다. 진짜 제시의 특성이 있어요. 여기에 그냥 다 때려 넣은 것 같아요. 너무 멋있어요.
약간 그냥 곡들이랑 느낌이 다른데 그냥 끝났다. 한마디로 끝났다. 제가 그리고 이번에 제시 어떤 년 커버 찍는데 굉장히 부담감도 느껴지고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밖에 안 들었습니다.
영상을 재밌게 잘, 안무를 잘 따셔서 잘 해보세요.
열심히 해야겠죠?
<laughs> 네.
<laughs> 네, 지금까지 제시 뮤비 리액션을 해봤습니다. 지금까지 감사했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